정부가 백지화하기로 한 신한울 원전 삼, 사호기 건설 재개에 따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삼십일 일 새해 첫 시군 방문지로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이 중단된 울진군을 방문해 건설 현장과 주변 지역을 둘러보고 주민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전찬걸 울진군수, 강석호 국회의원, 이종호 한울원자력본부장이 참석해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재개를 위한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신한울 삼, 사호기는 지금 어, 지역에서 또 정치권과 함께 여러 가지 서명돼서 청와대 전달도 했고 모든 과정을 많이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도에서도 어, 산자부라든지 청와대에 어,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재추진해 달라고 강력히 요구를 하겠습니다. 울진이 우리 동해안 시대를 여는데 가장 북단에 있고 또 울진이 그 한울, 신한울 오, 육, 삼, 사호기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고 또 경상북도에서 원래 관광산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관광산업의 또 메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현안 사안 때문에 먼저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어, 신한울 삼, 사호기는 지금 지역민들에 대한 피해가 너무 크고 지역 경제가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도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다시 재개해달라 이런 여론이 많기 때문에 우리 도에서도 정부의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재개해 줄 것을 촉구를 합니다.
이 지사는 오죽하면 원전을 유치해 지역을 살려보겠다는 울진 군민들의 절박한 호소에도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는 도 차원의 대응책을 마련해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찬걸 울진군수는 정부 정책 전문가 티비 토론회를 개최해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재개에 힘을 모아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 일 차 이제 그 소통위원회 회의할 때 저희들은 이제 그 티비 토론회를 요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울진군에서 공론화를 할 수 없는 부분이고, 공론화는 이제 국회에서 정부를 상대로 공론화를 요구하고, 울진군은 티비 토론회를 먼저 하자. 그렇게 하면은 그것이 공론화로 가는 과정이 안 되겠나. 그래서 이제 정부에다가 티비 토론회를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차 모임할 때 그걸 정상적으로 의제를 해서 그 토론을 하자. 이렇게까지 이제 회의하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공론화도 좋지만은 일단 티비 토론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다음 왜 신한울 삼, 사호기를 해야 되는지 이걸 정부, 정, 국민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티비 토론회를 하기를 그렇게 요구를 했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삼 차 에너지 전력 수급 계획이 한 오, 육월 되면 확정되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모든 것이 이 시작이 돼야 에너지 정책이 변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 에너지 정책이 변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구 차 전력수급 계획을 한다 해도 그거는 에너지 기본 계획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 삼 차 에너지 전력수급 계획이 가장 중요하다. 그게 유월 정도로 보고, 그래서 우리는 빨리 이걸 좀 서둘러서 티비 토론회를 하고 공론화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우리 입장입니다.
이어 울진 후포 마리나항 개발 현장을 방문해 추진 상황 등을 살펴보는 현장 점검을 한 후 기관사회단체장 간담회 자리에서 도정 주요 현안 설명을 실시한 후 울진군 현안에 관한 자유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